7분 가능하지 않을까요? 난 가능하다고 보는데. 오픈북이라서 살인마 보고 하시면 됩니다. 너스 블라이트 아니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애매하면은 살짝 투자하는 그런 센스를 가져야 돼. 애매한데 6%의 올인을 받았다? 좀 빡세지. 자, 요거 시작과 동시에 달려서 반대쪽으로 뛴다. 오히려 반대쪽이 안전해요. 안 안전하네. 나. 데모고르기면은 가능한데요? 데모고르기면 가능하지. 아, 이거 가능하다. 여기 돌리고 싶은데 데모고르기 저기 있으니까 2층. 너무 멀리 돌아갔다. 빨리 오세요. 느립니다. 원감이다. 알고 있고요. 거는 시간이 느렸기 때문에 원감이야. 빨리 잡혔는데 발전기도 빨라. 나이스. <laughs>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다 두 마리 토끼 다 놓쳤고요. 저 세팅이네요. 아, 저 맞아주고 싶다. 저거 저기 선택하라요. 선택하라. 호재.
<clears throat> 바로 백 쳐서 여기에 합쳐버리고. 자기 증명을 우선으로 써야 돼. 자기 증명이 최고야. 맞아 맞아. 자기 증명은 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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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기 증명 일로 왔다. 선택하라 또 쓸라고. 그렇게 깜상으로 막을 수 있는 세팅이 아니거든요. 발전기 워낙 빨라가지고. 이제부터는 리필 안하고. 리필할 시간 아깝거든. 사람도 안 살리고 바로 가서 여기 팔찌 없고 원감 있을 거거든. 원감 씹고 잡아버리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맞아도 다시 돌리면은 끝나버렸죠? 원감 발동 안 했고요. 몇 분? 몇 분? 5분도 안 됐어? 4분 54초! 좋았다. 기가 막혔다. 존나 빨랐다 진짜. 안 살리네요. 아 이거 뭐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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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사기꾼한테 당했어.
그렇지! Super power 어그로, 아니 어그로 세팅 아니지. Generator rush 세팅. 아, 제이위진이 5만원 감사합니다. 허허 감사합니다. 아이고, 5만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게 사기당한 게 아니라 실제로 존나 어려운 게 맞아요. 지금 보면은 최약체한테 상대로 4분 54초가 나왔잖아. 그 얘기는 이제 4분 54, 그러니까 마늘이가 아니었으면은, 마늘이에다가 선택하라 세팅 막 이런 특이한 세팅 아니었으면은 무조건 5분 이상은 나왔다는 거잖아. 그쵸? 완전 최약체가 나오는데 그 최약체 중에서도 너무 빠르대. 최약체 중에서도 이제 선택하라를 쓰는 발전기에 취약한 세팅. 주제. 발전기 generator rush는 진짜 레전드다. 하, 청소도 해야지. 청소하자. 청소. 아, 데모고르곤이야 이 씨발. 저기 다 부쉈네요. 아니 왜 데모고르곤을 하는가. 나 medikit이 없네. 뒤져가지고. 여기, 아, 저기로 간다고? 여기.
암컷임.
방울새님 에퀴트 감사합니다. 미션 내용에 무성으로 치기로 했어요. 오늘 살인마 못하겠다. 안되겠네요. 아, 진짜 환장하겠다. 유일하게 무성인 살인마 아니냐고요? 소설판 사다코가 무성이에요. 소설판. 정신 차리고. 사소해, 사소해. 아, 제일 빨라. 저 끝에도 있는데.
원감 없네.
마늘이는 성별이 뭐야?
무성이에요, 무성. 알을 낳아서 암컷이라는 사람도 있는데 정하기 나름인 것 같아. 무성이 맞는 것 같아. 발전기 진짜 빠르다. 킹기 증명이다, 킹기 증명. 여기는 지금 생각 못하나 보다. 너무 저거라서. 지로기 대화를 잘못 썼네. 여기 호재가 있나? 아, 호재가 아니라 요거구나. 바로 살리면 될 듯. 아, 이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쟤 왜 저지랄하는 거야? 공속도 다 모였고. 까! 공속을 계속 아낄라 그러네요. 3픽은 왜 치료 불가지? 심지어 왜 이렇게 잘하냐고? 응? 야, 내가 심지어 5번 지고, 5번 이기고 한 번 졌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국민이라기엔 애들 치료된 애가 없었던데. 아, 나 잘한다고? 고맙다.
지겠다 이거. 아, 지렁이 국민해줬구나. 저 이거 졌어요. 3P가 너무 못한다. <clears throat> 아니, 4명인데 3발전기면은 지금 되게 이기기 직전이거든요. 근데 실력과 3픽 실력을 생각해봤을 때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사실상 한 명 없는 거랑 다를 바가 없음. 차라리 없었으면 더 나았을 수 있어. 왜냐면은 그 원감이랑 금감을 계속 쳐주니까 원감 금감 매개체가 돼버리니까 또 저거 살리느라고 그냥 죽는 게 낫거든요. 근데 저거 살리느라고 또 막 공속 빠지고 이러면은 개손해거든. 발전기 러시아는 몰라요. 근데 여기는 돌리기 쉬운데 저쪽 끝이 문제예요. 아군이 하나 돌려줘야 주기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하나 돌려줬죠. 그럼 나 저기 걸로 이제 협박하면서 게임하면 되는데, 공속인데 맞아줬어요. 혼자 해야 된다 이거 진짜. 답이 없다. 나 치료도 없거든. 됐어요. 이거 일 되게 중요한 발전기야. 이러면 이제 끝에 발전기 돌리는 거 무시 못 하거든요. 저거 돌리고 이게 돌렸으면 진짜 베스트인데. 빨리 빨리 빨리. 호재 없어요. 호재 없어요. 뭐야, 국민 써줬어? 아니 살려줬어? 커버까지. 이겼다 이거. 마늘이가 그 사보타지는가 무슨 일이 일어났어.
치료 안 했으면 끝나는 거지. 그냥 끝나겠다. 오케이. 국민의 의미 없죠. 공속이라서. 빨리 탈출해야 돼. 이번 판 난 빨리 탈출해야겠어. 아, 나 못할 것 같아. 역으로 가야 되거든 이거. 혼자 부서졌고 어차피 죽으면 못 살리거든요. 공속 8stack이라서 그냥 문 따고 나가면 됩니다 이거. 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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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다. 나 할 일 다 했다. 손가락질 하나로 한번 살렸다. <laughs> 나 할 거 진짜 다 했다. 손가락질로 살렸다. <laughs> 유대감으로 위치 봐가지고 에이스야, 그거 내가 살린 거다. <laughs> 참 어이가 없네. 팽민이 존나 못했다고 욕한다. 그제?
이 판 너무 아찔해서요.
아, 봐 아찔했어. 이번 판 빨리, 나 빨리 나갔어야 됐어.